근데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7% 크게 하락했다. 왜 국민의힘에서 이게 빠졌을까? 윤핵관들의 활약 때문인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또 빠졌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정평가가 60%대로 상승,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7%가 급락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돼? 아니라 당과 마찰이 있다, 당에 개입을 한다 이런 그냥 여지없이 그냥 빠져버리는 거야. 당 지지층들의 성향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이지. 윤석열 대통령이 2.4% 떨어졌다. 부정평가 2.5% 오르고, 그리고 근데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7% 크게 하락했다. 왜 국민의힘에서 이게 빠졌을까? 이런 게 이제 이준석계 움직임과 무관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얘네들, 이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하지 않고 아마 국민의힘은 지지한 걸로 이렇게 특성이 갔을 걸로 지금 유추가 돼요. 여기도 국민의힘이 지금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이 국민의힘 예비경선 조사와 겹쳐 국민의힘 지지층이라고 적극적으로 답하는 응답자가 늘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싫어하는 어떤 국민의힘 지지층들은 국민의힘만 지지한다고 지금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렇지 않고 이렇게 거꾸로 나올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이준석계 쪽의 약진이 이런 영향을 좀 줬다고 볼 수가 있겠죠, 확실히. 이러면서 뭐 이것도 한번 이용해야지, 이준석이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하락은 김기현 탓. 보통은 뭐 조선일보 탓, 뭐 한겨레 탓, 뭐 북한 탓, 뭐 이렇게 가는데 이준석은 김기현 탓. 무리하게 대통령에게 부담을 준 탓에 전당대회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한데 이것은 다 탄핵이 초래될 수 있다고 하는 김기현 너 탓이다. 당 지지자들이 경선 조사 받기 위해 적극적으로 응답을 하는데 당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졌다. 규. 이거는 김기현 측이 무리하게 탈당 창당 발언, 대통령 탄핵 발언 등을 일삼아 대통령에게 부담을 줬으니까 지금이라도 사과해라. 일단은 뭐 저 이준석은 전당대회 끝날 때까지 계속 저럴 거예요. 예, 제가 얘기했듯이 이준석은 지금 물 만난 물 만난 고양이? 물 만난 물고기? 예, 물 만난 금붕어? 신났지. 이준석이 동무대잖아 지금. 왜냐면 이준석이 제일 좋아하는 구도가 만들어졌겠고, 이준석이가 예선 통과했으니까 애들이 완전히 어깨뽕 들어갔겠다. 여기에 뭐 지금 상대방은 때릴 게 너무 많아 지금 상대방은. 김기현이야 탄핵 찬성했겠다. 과거에 무슨 뭐 햇볕 정책도 빨아줬겠다. 얼마나 깔 게 많습니까? 그것만 가지고도 지금 계속 거기다 심지어 김기현은 이준석 보고 존경하는 뭐 이준석 대표님하고 뭐 예전에 얘기한 것도 있겠다. 이준석이 김기현을 깔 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김기현에 대해서 이준석이 날릴 수 있는 것도 막 안철수는 더 많지만 일단은 김기현 쪽 같은 경우 이준석한테는 굉장히 맛있는 그런 대상이 되는 거죠. 얘 이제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는 구석이 너무 많거든. 왜냐면 모순되잖아. 탄핵에 찬성했겠다. 햇볕 정책도 빨아줬겠다. 이준석 보고도 이렇게 뭐 존경하는 이준석 이러니까 지금 이제 뭐 어디 툴튜브 그 세계관에서는 그러더라고. 김기현은 이준석을 살려줄 거래. 그래서 김기현을 지지하지 말자. 뭐 이런 것도 있어 지금 어디에 가면. 그러니까 김기현 같은 경우는 그런 모순이 쌓이고 쌓이니까 표를 더 얻는 게 아니라 표를 잃을 일만 있는 거지 지금. 김기현은 지금 자기 표를 지켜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김기현으로서는 이준석도 때려야 돼. 안철수도 때려야 돼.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도 옹호해야 돼. 근데 또 탄핵에 대해서도 이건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얘기한 것도 이거 어떻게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김기현이 아주 머리가 아픈 상황이고 이준석은 뭐 밖에서 계속 아웃복싱하면서 때리니까 이거를 반박을 하기도 그렇고 반박을 안 하자니 뉴스에 계속 때리고 이런 지금 상황이 놓이는 거. 이건 이준석이 제일 좋아하는 그림 아닙니까? 계속 이거 한 달 동안 이준석이야 계속. 이거는 또 그러니까 이준석이 죽질 않는다니까. 이준석이 죽질 않고 이준석이 바로 저런 그 여론전에 매우 능하고 특히 상대방이 그런 단점들을 얘가 그걸 하버드 머리로 그것만 기억해. 상대방의 꼬투리만 기억하고 그거 필요할 때마다 그거 꺼내가지고 정진석이면 정진석, 뭐 정미경이면 정미경, 배현진이면 배현진, 거기다가 이제 김기현이면 김기현, 안철수면 안철수, 자기가 상대방의 꼬투리 잡을 걸 기억해놨다가 땅땅 적재적소에 때리니까 기자들은 아주 신나게 서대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잖아. 그것들이 이제 앙숙관계까지 지금 만들어졌으니 뭐 상당히 지금 윤핵관 쪽에서는 부담을 느낄 만한 지금 대목은 있죠. 그러니까 김기현이 낙승할 수는 없다. 굉장히 고생고생하면서 곤란하게 진땀 빼면서 겨우겨우 이기는 이런 그림으로 지금 가지 않겠냐고 예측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다가 김기현이 또 저렇게 말실수를 하고 논란이 만들어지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여론조사에서 안철수한테도 완전히 개발려버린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김기현 같이 권성동도 그렇고 이런 그 탄핵 찬성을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일종의 좀 자기 신념이 약하다고 한달까? 그냥 그때그때 대세 보면서 눈치껏 그냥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하는 이런 정치인들은 입을 조심해야 돼. 입이랑 손가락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조심성이 없는 거지. 김기현 후보가 개인 그 플레이가 안 된다고. 저 사람들은 안 돼 다. 권성동, 장제원, 김기현 안 돼. 안 되니까 얘네들이 권력자의 어떤 관계로, 인맥으로 이 정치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 근데 실력을 보여줘봤더니 실력이 없는 게 나오잖아. 그거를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컨텐츠가 부족하고 김기현의 지금 자기 표를 자기 한 달 동안 지킬 수 있겠냐. 저런 식의 말실수가 또 나오면 이거는 안철수한테 갖다 바치는 거다.